할렐루야. 아, 오늘은 이런 찬양이 아, 떠올랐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음. 아, 예수님 처음 믿고 그 교회 안에서 이 찬양을 듣고 또 배울 때 <laughs> 참 어, 생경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자란 그 <laughs> 가정 배경에서는 나오지 않는 얘기거든요. 어, 이건 순수 모태신앙을 위한 아주 편파적인 찬양이다, 뭐 이런 <laughs> 생각이 에, 들었더랬습니다. 어쨌든 아, 저는 그, 아, 물론 제가 오늘 이, 있도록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유일무이한 그게 바로 저희 가족이죠. 저희 집이라고 할 수 있는. 아, 어쨌든 그러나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이 정말 바르고 또 온전한 가정이 어떤 가정인지에 대해서는 아, 썩 그렇게 평범하지 않는 그런 그 생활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가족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저는 거꾸로 교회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아, 하나님이 그 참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님의 가족이라 이렇게 부르는 거 어, 들어보셨나요? 어, 한때 또 이런 그 어, 캐치프레이즈가 있었어요. 가족 같은 교회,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 네, 이런 말이요. 예, 디모데전서 그 삼 장에 보니까 십오 절에 내가 이제 너희에게 이 편, 너에게 이 편지를 쓰는 것은, 아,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또 가족에서 이런 말이죠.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즉 하나님의 교, 어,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아, 하나님의 교회를요, 어, 하나님의 가족이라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하나님의 가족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같은 의미로 쓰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어, 하나님이 꿈꾸시고 또 이 땅 안에 두고 싶으신 하늘 공동체, 다시 말하면 생명의 공동체죠. 자, 이것을 그대로 처음에, 처음 창조를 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그 마음 안에 있었던 이 세상을 향하신 꿈, 그리고 이 세상의 가장 기초 단위인 기본이 되는 그 가족을 주님이 처음 아담과 하와를 에덴에서 이렇게 그 에덴 동산을 준비하시고 거기에 가족, 인류 최초의 가정을 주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른 것 없이 정말 하늘, 하늘나라의 가치를 그대로 투영해낸 게 사실 가정인 거죠. 이 가정의 아름다운 그 속성을 달리 뭐 말한다기보다는 뭐니 뭐니 해도 생명의 공동체죠. 어떤 이익 집단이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모여진 어떤 그 것이 아니고요. 정말 다른 목적이나 다른 것 없이 조건 없는 사랑, 그리고 조건 없는 용납, 그리고 그 섬김, 보호, 사실 우리의 모든 그, 어, 인간 존재, 그리고 또, 어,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clears throat> 사실은 가정이죠. 어, 물론 부부가 중심이 되는 거죠. 남편과 아내. 그리고 또, 어, 그로 해서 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어, 태어난 자녀들. 어, 그래서 아빠와 엄마가 되고 또 아들과 딸이 되는, 그래서 한 가족을 이루는데 이 가족은 말 그대로 생명 공동체예요. 그리고 그대로 이 가족을 이루는 건 다른 어떤 법이나 또 이익이나 아니면 또 필요 유무나 아니면 다른 목적을 가지지 않고요. 존재 자체가, 존재 자체가 목적이 되는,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존재 때문에 가능했고, 음, 아내 없이 남편이 있을 수 없고 남편 없이 아내 있을 수가 없듯이, 그리고 또 부모 없이 자녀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또 자녀 없이 부모가 될 수가 없는 거고요.
생명 공동체입니다. 말 그대로 생명 공동체죠. 그리고 그 생명은 정말 아름다운, 어, 정말 하나님의 그 가장 선하고 그리고 가장 아름답고 어, 가장 따뜻한 그러한 그 생명 공동체. 그래서 한 믿음과 한 소망과 한 사랑을 가진 하늘 공동체이자 생명 공동체가 바로 어, 가정이었더랬죠. 이 가정이야말로 여기가 우리가 늘 쉼이 있고요. 그리고 아무런 뭐 잘났고 못났고 상관없이 그냥 기꺼이 가족이기에 너무너무 사랑하고 의지하고, 그리고 다른 건 다 몰라도 마지막으로 믿을 게 가족 아니겠어요? 그리고 엄마고 아빠죠. 그리고 무한 조건 없이 아무런 목적이나 다른 계산 없이 사랑하고, 그리고 또 섬겨주는 이 섬김이 있는, 그리고 그곳이야말로 마지막 숨어서 피할 곳이 우리 가족이잖아요. 가정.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 그 허락해 주신 이 사랑하는 가족. 여기서 우리는 모든 걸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 아빠도 배우고요. 하늘나라의 그 아름다운 그, 어, 저 공동체도 배우고요. 또 꿈을 같이 꾸고요. 같이 용납하고요. 마음껏 꾸밈 없이 자신들을 음, 무조건 받아주고, 가장 약한 자, 가장 강한 사람이 가장 섬기는 자리에 서게 되고, 가장 약한 자가 가장 존중함을 받고 보호를 받는, 말 그대로 우리가 꿈꾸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이 이 안에 있고요. 가정 안에 있는 거죠. 근데 사실 모든 비극의 시작이 가정에서 시작됐잖아요. 범죄로 말미암아. 이 죄가 들어오니까 모든 인류의 가장 핵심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그 가정이 깨져버리고 나니까 그냥 사철에 봄바람이 아니라 칼바람이 불고 <laughs> 하나님 아버지를 모신 게 아니라 그냥 각자 각자가 다 각자 도생, 그죠? 죄가 다 그냥 어? 가족끼리도 서로 상처받고 상처 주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나 중심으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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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이런 그 병든 자로 서로 나만을 위해 존재해달라. 이러니까 그만 가장 사랑받고 용납받고 거기서 쉼이 있고 거기서 아름다운 양육을 받아야 될 가정이 가장 깊은 상처를 주는 곳이 되고, 그냥 뭐 참 운명적으로 그 같이 혈연이 돼 있으니 그냥 가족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가족에게서 제일 깊은 상처를 받고 평생 그걸 안고 가잖아요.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완전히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것과는 정반대로 간 게 바로 이 가족이었습니다. 가정이 되고 말았죠. 사단은 바로 이 가정을 깬 거예요.
하늘 가족을요, 생명 공동체를 완전히 박살을 낸 거죠. 어, 하나님을 밀어내고 각자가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이 병든 자로 가정은 그냥 온통 아, 그냥 무서운 어, 저주의 잠 곳이 되고 말았죠. 자, 여기서 받지 못한 사랑을 다른 데서 이 이기적 욕구를 가정에서 받은 상처, 가정에서 마땅히 받아야 될 사랑과 용납과 섬김과 또 배움을 전혀 못하니까 그냥 이걸 그냥 왜곡되고 비틀려진 기대감을 가지고 한 사회가 이루어지고 공동체가 이루어지면요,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처음에는 서로 기대하는 바가 있고 서로 이익이 있어서 모이는 듯 하다가 반드시 암투, 시기, 질투, 나중에는 살인, 그 거짓, 말할 수 없는 비극의 온상이 바로 가정이었고요. 그리고 끝끝내 그나마도 그냥 그 이 하나님의 생명의 원리니까 이 가정을 그래도 버텨주는 게 이 역사의 그 희망이 가정인데, 마지막 때가 되면 사단의 마지막 공격은 처음 공격도 가정이었고요. 마지막 공격도 가족이, 가족입니다. 그래서 우선 먼저는 부부의 가장 중요한 성을 완전히 더럽고 난잡한 그냥 이런 것들로 무질서한 천부의 질서와 그 축복을 완전히 정욕과 탐욕으로 완전히 바꿔치기를 해버리고 그냥 남자와 남자, 여자, 여자, 뭐 가진 뭐 성의 자유다, 완전히 하나님이 주신 그 관계를 완전히 깨트리고, 그래서 인간의 그 인간됨의 가장 본질인 그 모든 것들을 완전히 깨트려 버려서 그냥 이 온 사회를 무너뜨리는 건 다른 거 없습니다. 가정을 깨는 겁니다. 이 가정의 원형의 모습은 어디서 발견하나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가족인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우리의 벗어난, 우리의 잃어버렸던 원형, 우리가 벗어난 궤도, 우리가 잃어버린 축복을 하나님께서 경건의 참 큰 비밀, 이 모든 것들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로 말미암아 하나님 축복에서 멀어졌던 바로 우리의 잃어버린 이 하늘 공동체, 생명 공동체를 회복하고 보여주신 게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그 잃어버렸던 경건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축복인 하나님의 가족을 다시 회복하게 해주신 게 바로 하늘 가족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십육 절에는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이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 이렇게 가시적으로 드러난 하늘 가족을 이루는 이 일을, 이 일이 비밀이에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 일을 가능케 해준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경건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이 원수된 관계를 화평케 하시고, 그리고 서로 하나님을 잃어버렸기에 하늘 가족의 그 모든 균형이 깨져버린, 우리가 서로 서로 이웃과 이웃, 가족과 가족이 원수가 돼버린 바로 이것을 우리가 서로 화평케 하시는 그 비밀 말입니다. 화목의 제물이 되셔서 원수된 것을 허물어 버리시고 십자가로 허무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을 이루게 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에게서 받은 그 놀라운 사랑과 용납과 그 섬김을 이제 서로 안에 다시 베풀며 주님의 나라 하늘 가족을 이루어가는 이 놀라운 교회의 비밀, 다시 말해 경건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그렇지 않다 하는 이가 없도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깨어지고 그리고 완전히 잃어버렸던 이 하늘 가족, 하늘의 그 놀라운 축복을 담은 하늘 가족의 그 가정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시고 믿음의 반석 든든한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모두가 깨어지고 흐트러지고 어디로 돌아가야 할지를 모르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맏형님이 되시고 하늘 아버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옛 그 깨어졌던 우리의 본성, 죄된 자아의 본성을, 병든 자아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처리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경건의 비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예수와 함께 내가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산 우리가 각자가 이제는 엄마든 아빠든 그리고 자식이든 아들이든 딸이든 우리가 서로 다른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함께 모여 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해주시고, 그리고 용서받은 죄인들이 서로 용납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가 잃어버렸던 하늘 가족의 그 진정한 사랑과 용납과 섬김과 보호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배우고 그 예수님의 생명을 전부로 받아서 이젠 오직 예수님에게서 얻어진 바로 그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워요. 용납하는 법을 배우고요. 용서받고 용서하는 법을 배우고요. 그리고 자기의 이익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신 것처럼 오직 우리가 주님 앞에 서로 그리스도에게서 배운 그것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그리고 함께 어우러져 임마누엘을 누리는 그 놀라운 하늘 가족, 하늘 교회, 이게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예요.
이게 그토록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잃어버렸던 에덴의 그 놀라운 축복을 회복하고, 이 악다구니만 남은 서로 먹고 먹히고 죽고 죽이고 빼앗고 그리고 갈취하고 그냥 서로 상처받고 상처 주는 이 기가 막힌 비극의 현장에 생명과 같이 하나님이 주님이 이 땅에 보여주신 하늘 가족, 주님의 아름다운 가정, 그 가정의 모형으로 주신 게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예요. 그래서 그 교회에 세움받는 감독과 집사의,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도 섬김이죠, 섬김이. 모든 섬김이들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에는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다. 이게 바로 감독과 집사의, 즉 하나님 교회의 섬김이의 자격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고요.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되고요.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고 그리고 가르치기를 잘하고 관용하고 다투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고 술을 즐기지 않고, 예, 너무 당연한 얘기죠. 너무 당연한 거죠. 근데 우리는 우리 기능에 너무 익숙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일, 교회 안에서조차. 아니요. 기능에 익숙한 게 아니죠. 그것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기능적인 능력보다는 고매한 신앙 인격입니다. 경건의 비밀을 가진 거죠. 깨끗한 양심의 비-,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다. 그래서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그 직분을 맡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것 없이 어디서 우리가 하늘, 하늘 가족, 하늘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는 하늘 가족이라고 말하고요. 그 하늘 가족에서 주님의 진리 복음 안에서 우리의 잃어버렸던 가정의 위치를 다시 찾는 거죠. 에베소서 오 장에서도 말하잖아요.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라고요. 또 그의 몸은 교회라고요. 그래서 부부에 대한 교훈을 주실 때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 자기 몸을 주신 것 같이 자기 몸을 내주는 사랑으로 사랑하는 게 남편의 모습이고, 아내는 철저한 신뢰로 한 몸 되어 그 복종하는, 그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이 그 남편에게 그 돕는 배필로서 신뢰와 사랑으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아내라고 말하고요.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순종해라. 부모들아 너희 자녀를 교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라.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예, 이 모든 비추임이 경건의 비밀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는 거예요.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
그래서 참 보고 배운 바가 별로 없었던 저희, 물론 부족함이 뭐 형편없죠. 다른 분과 비교해서 저 할 수 없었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이 찬양의 고백처럼 교회에서 다 배웠어요. 교회에서 용납을 배웠고요. 섬김을 받았고요. 그리고 또 그래서 교회 사랑하게 됐죠. 그래서 어설프지만 하나하나 처음 말 배우듯이 하나님의 그 가정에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뭐 말할 수 없는 허물투성이지만 불가능한 사람이었는데 주님 앞에 저희 가정을 세워간 한 걸음 한 걸음은 하나님의 가족, 즉 교회에서 주의 말씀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배운 걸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정말 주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인 또 저희 그 한 공동체 안에서 선교적 공동체로서 주님을 배워가는 저희들은 뭐 치열한 다툼과 그게 있지만 그 원래 없었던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걸 통해서 전 진실로 서로를 아, 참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용납하시고 사랑하시고 섬기고 보호하셨는지를 배워가서 작지만 작은 하늘 공동체, 하늘 교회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주 안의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가정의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아시죠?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죠? 가족은요, 어떤 모양으로 다 전지구촌에 흩어놔도요, 가족이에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교회는요, 더 말할 것도 없죠. 하늘 가족, 영원한 가족, 그리고 그 완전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에게 진정 생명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하나 새롭게 배워가는 거예요. 우리의 문화니 집안이니 배경이니 이런 고집 부리지 마시고 우리 함께 그리스도 예수님께 배운 바대로 우리 순종하며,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잖아요. 원래 내 안에서 나올 게 없는 거죠. 그러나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주님의 생명으로 주저하지 말고 깨달아지는 것마다 우리 예수님 닮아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가장 아름다운 가정으로 회복시키세요. 믿음 가지세요. 예, 우리 한 믿음 안에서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이 되도록, 우리 안 믿는 가족들, 또 사랑하는 뭐 순종 못하고 방황하는 우리 자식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를 바꾸신 주님이 우리 모두 그렇게 하늘 가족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예. 주님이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날마다 생생한 복음입니다. 사랑합니다.